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트로트계의 샛별 김수찬 씨에 대해 깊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무대 위에서 그가 보여주는 화려한 모습만 기억하시겠지만 과연 그의 재산과 월수입 규모는 어느 정도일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김수찬 씨의 극적인 인생 반전 스토리부터 현재의 수입 구조까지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짧게 인트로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무대 위에서 관객을 사로잡는 퍼포먼스, 그리고 언론기사 헤드라인에서 자주 등장하는 이름, 바로 김수찬. 트로트계에 떠오르는 샛별이라 불리는 그는 최근 들어 대중의 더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성공의 이면에는 굉장히 험난하고도 눈물겨운 과거가 숨어 있습니다. 김수찬 씨의 과거를 조금 들여다보겠습니다. 화려한 무대 위의 모습과 달리 그는 데뷔 이후 꽤 오랫동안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가장 큰 어려움은 바로 빚이었습니다. 무려 이억 원에 달하는 채무를 떠안고 하루하루를 버텨내야 했습니다. 게다가 소속사와의 정산 문제, 즉 정산금이 제대로 지급되지 않는 사건까지 겹치면서 그는 경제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큰 시련을 겪었습니다. 가수로서의 꿈을 이어가야 할지 아니면 포기해야 할지 고민했던 시간도 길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끈질기게 무대에 서고 자신의 색깔을 찾기 위해 노력한 끝에 인생을 바꿀 기회를 잡게 됩니다. 바로 미스터트롯 출연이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에서 김수찬 씨는 밝고 재치 있는 성격, 그리고 무대 장악력을 마음껏 발휘했습니다. 관객들은 물론 시청자들까지 단번에 사로잡았고 그 결과 전국구 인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무명 시절의 고통을 뒤로하고 단숨에 대중스타로 자리매김한 것이죠. 이 반전 스토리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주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의 김수찬 씨는 과연 얼마나 벌고 있을까요? 업계 관계자들의 이야기를 종합하고 여러 자료를 바탕으로 가정적인 분석을 해보았습니다. 먼저 행사 수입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트로트 가수에게 있어 행사는 가장 중요한 수입원입니다. 김수찬 씨의 경우 회당 약 천이백만 원의 출연료를 받는 것으로 추정되는데 그가 한 달 평균 이십오 회 이상의 무대에 오른다고 가정하면 행사 수입만으로도 약 삼억 원에 달합니다. 여기에 방송 출연료가 더해집니다. 고정 출연 중인 프로그램과 게스트로 초청되는 방송들을 모두 합치면 월 약 삼천만 원 정도의 수입이 예상됩니다. 또 광고, 저작권, 유튜브 채널 운영 등 부수입까지 포함하면 약 이천만 원이 추가됩니다. 이렇게 세 가지 수입원을 모두 합산해보면 김수찬 씨의 월 수입은 약 삼억 오천만 원에 달한다고 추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수입원을 모두 합산해보면 김수찬 씨의 월 수입은 약 삼억 오천만 원에 달한다고 추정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의 자산은 어느 정도일까요? 단순히 수입에만 그치지 않고 그는 그동안 벌어들인 돈을 어떻게 관리하고 있을까요? 김수찬 씨의 자산 포트폴리오를 가정적으로 추정해 보겠습니다. 먼저 주거용 아파트입니다. 현재 그가 거주 중인 것으로 알려진 미사 강변도시 아파트의 시세는 약 십오억 원에 달합니다. 다음으로는 상가와 꼬마 빌딩인데 마곡지구에 위치한 상가가 약 삼십억 원 규모로 추정됩니다. 여기에 금융자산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예금과 펀드, 그리고 주식까지 합쳐 약 십오억 원 상당으로 볼 수 있습니다. 차량 역시 눈에 띄는데 김수찬 씨가 보유한 포르쉐 카이엔의 가치는 약 이억 원 정도로 평가됩니다. 이렇게 모두 합산하면 총자산 규모는 약 육십이억 원에 이릅니다. 중요한 점은 단순히 소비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부동산과 금융자산 등 비교적 안정적인 가치 투자를 중심으로 자산을 불려왔다는 점입니다. 이는 단순히 인기 가수로서의 순간적인 성공을 넘어 장기적인 재정 관리까지 고민해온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이야기를 자산 규모만으로 평가할 수는 없습니다. 김수찬 씨 인생에서 빼놓을 수 없는 감동적인 사연이 있습니다. 바로 어머니와의 이야기입니다. 어린 시절 부모님의 이혼으로 그는 어머니와 떨어져 지내야 했습니다. 쉽지 않은 환경 속에서도 어머니는 늘 아들을 위해 희생하며 긍정적인 삶을 유지했습니다. 홀로 아들을 응원하며 어려운 상황에서도 꿋꿋하게 버텨내신 것입니다. 이런 어머니의 모습은 김수찬 씨에게 큰 힘이 되었고 그는 반드시 가수의 꿈을 이루어 어머니에게 보답하겠다는 다짐을 하게 됩니다. 결국 그는 힘든 가정사를 극복하고 지금의 위치에 오를 수 있었고 그 배경에는 어머니의 사랑과 희생이 있었습니다. 이 부분은 따뜻한 배경음악과 함께 감성적인 내레이션으로 풀어내면 시청자들에게 큰 울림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주목할 점은 무대에서 볼 수 있는 화려한 모습 뒤에 숨겨진 그의 매력 포인트입니다. 첫째, 그는 대선배 남진 씨의 유일한 수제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남진 씨는 김수찬에게 직접 극찬을 아끼지 않았고 이는 그가 단순히 인기 프로그램 출연으로 얻은 인지도가 아니라 음악적 실력과 가능성을 제대로 인정받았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둘째, 의외의 성격 면모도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는 에너지가 넘치지만 무대 밖에서는 의외로 집돌이 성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혼자 집에서 소박하게 술 한 잔을 즐기는 모습은 대중이 알지 못했던 인간적인 매력입니다. 마지막으로 빼놓을 수 없는 것은 탁월한 성대모사 능력입니다. 단순히 목소리를 따라하는 수준이 아니라 원곡 가수의 감정과 뉘앙스까지 재현해내는 수준이라 많은 사람들이 놀라움을 표하곤 합니다. 이제 김수찬 씨의 이야기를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것은 단순히 한 가수가 얼마나 많은 재산을 보유하고 있는가에 대한 분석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가 걸어온 길은 역경을 딛고 일군 노력의 결과물이라는 점에서 더욱 가치가 있습니다. 빚더미와 소속사 갈등, 쉽지 않은 가정사, 그리고 무명 시절의 긴 시간을 모두 견뎌낸 끝에 그는 지금의 위치에 설 수 있었습니다. 그의 삶을 들여다보면 화려한 무대 뒤에 숨겨진 눈물과 땀이 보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과정은 팬들에게 단순한 성공담을 넘어 희망과 긍정의 메시지를 전해줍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반드시 기회가 찾아온다. 김수찬 씨의 인생 스토리가 바로 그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청자 여러분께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김수찬 씨의 성공 비결, 여러분은 어디에서 찾으셨나요? 그의 끈기에서, 어머니의 사랑에서, 아니면 자신을 믿고 도전한 용기에서 찾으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이야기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김수찬 씨의 이야기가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힘과 영감을 드렸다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흥미로운 이야기와 깊이 있는 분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